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오태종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 시간은 저희가 참 특별히 준비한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리지만 어, 심혈을 기울인 하반기 특집 준비 시간입니다. 그 우리 피비분들께서는 그 왼쪽 손가락을 좀 드셔서 제 얼굴을 더블 클릭하셔서 큰 화면으로 좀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저희가 상반기 특집으로 준비한 시간이고요. 저희가 동남아 순회 공연을, 순회 공연을 최근 마치고 그 이 주간 자가격리를 끝낸 이후에 제가 힘들게 모신 분입니다. 우리 Welcome to Magic World 마술쇼입니다. 우리 다니엘과 메이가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마술의 세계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술사 다니엘.
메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메이, 마술 처음 경험해 보셨죠?
네.
어떠셨어요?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무섭거나, 아, 너무 신기했어요.
네.
뜨겁진 않았고요.
뜨겁진 않았어요.
근데 좀 탔는데. 아, 괜찮으세요?
아, 아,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어, 직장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하신 것 같은데 몇 년 정도 하셨죠?
십팔 년 됐네요.
십팔, 아, 발음 조심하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네.
예, 열여덟 년.
어, 상당히, 네네네. 오래 하셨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제가 생각할 때는 협업?
협업.
네.
아, 협업만?
음, 어, 또 하나가 있다면 소통?
네. 소통. 둘 중에 뭐가 좀 더 중요할까요?
네. 음, 저한테는 소통이었던 것 같아요.
네. 소통.
네.
그렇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동료와 또는 옆에 직장 상사와의 소통이 잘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업무 성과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는 걸 여러분도 많이 겪어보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준비한 마술은 우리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음악 주시죠. 아, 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부터 육까지 쓰여져 있는 큐브가 있습니다. 이상인지 확인해 보시겠어요?
어, 아무 이상 없어요.
아, 아무 이상이 없나요? 자, 앞에만 숫자가 쓰여져 있고요. 옆에 뒷면에는 아무 숫자가 없습니다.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가 얼마나 마음이 잘 통하는지 한번 이 큐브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좀 쉽게 가죠.
네. 어, 좋습니다.
네. 저는 육, 오, 순서대로 넣어볼게요. 사, 삼, 이, 마지막 일. 자, 해보시겠어요?
네. 똑같이 넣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이번에 이 마법의 큐브통을 이용해서 한 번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죠?
어, 그럼요.
음.
자, 잘 집어넣고 제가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오!
네. 자, 좀 더 어렵게 좀 해보시겠어요?
아, 너무 쉬웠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면 난이도를 높이지 말고 제가 한번 반대로 해볼게요.
아, 네.
네.
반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해보시겠어요?
어, 그럼요. 반대는 더 쉽죠.
네.
여기 마법의 통이 있으니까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어, 손이 떨리는 것 같은데요?
아, 미녀 앞이라서 긴장을 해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신호를 주면
오!
다시 한번. 네. 네.
그러면
좀 어렵게 좀 해주시겠어요?
아, 어렵게.
네.
그래요. 좋아요. 어렵지만 어려울수록 처음으로 돌아가라는 말이 있어요. 자, 다시 육.
아, 지금 다시, 다시 이렇게 한다고요?
네.
아.
오. 쉬울 것 같죠?
어, 그럼요.
음, 사, 삼, 이, 일.
제일 처음 한 거니까 제가 아주 쉽게.
음, 한번 잠깐. 근데 여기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직접 하신다고요?
네.
아, 좋아요.
잠깐 뒤돌아보시겠어요?
네. 아, 뒤, 뒤로요.
음.
네, 좋습니다.
다니엘?
아, 됐어요?
해보세요. 네.
한번 볼까요? 뭐가 하나 빠졌죠?
아니요?
바로 마법의 제스처.
음. 오!
네. 좋습니다.
우리 너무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그쵸?
업무 시간도 이렇게 잘 통해야 되는데.
그러면, <laughs> 그러면 제가 이걸 다 섞어볼게요.
아, 네.
네. 저는 사실 짝수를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자, 뒤로, 육을 뒤로, 오를 앞으로, 사를 뒤로, 삼을 앞으로 넣을까요?
어, 뭐 마음대로 하시죠.
좋아요.
네.
네. 자, 이를 뒤로, 마지막 일을 앞으로. 자, 해보시겠어요?
아, 그럼요.
음.
얼마든지. 지금요. 네. 이번엔 좀 다른 방식으로 해볼게요. 제가 마법의 입김을 한번 해주, 어, 그럼요.
응. 아, 어, 제가 해도 될까요?
그럼요.
아,
아, 장난이고요. 장난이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제스처가 아니라 마법의 입김을 불어줬잖아요. 직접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어, 실수하면 어떡하죠?
어, 그럼 지-, 집에 가셔야죠.
어, 책임지시겠어요?
네. 아, <laughs> 네.
네. 자.
어, 네.
오!
새로운 마법사가 탄생했습니다. 네.
오! 아무도 없어요.
어,
어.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좀 더 어렵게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음, 짝, 짝수를 싫어하지만, 자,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음. 어, 그럼요.
괜찮으시겠어요? 좋아요.
저에겐 이 마법의 통이 있으니까요.
음.
네.
자, 이번엔 제가 살짝만 돌려볼게요. 그리고 돌리면,
음, 돌리겠다. 잠깐만. 돌리는데 왠지 트릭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자, 그럼 제가 한 번 더 돌려봐도 괜찮을까요?
어, 그럼요. 네.
좋아요. 자, 한 번. 한 번 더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두 번.
아, 다시 제자리로.
음, 음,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오! 오!
네.
음, 이렇게 잘 통하지가 않았는데.
어, 그러니까요.
어, 좋아요.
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우리 처음으로 돌아와 보죠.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처음으로요.
네.
부시고 막 난리 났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좋습니다.
육, 오, 사, 삼, 이,
아, 이렇게 쉽게 한다고요?
어, 일.
네.
두고 보세요.
네. 아, 그러면 근데 저도 똑같이 넣으면 재미없겠죠?
해보시겠어요? 음, 그쵸?
아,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아, 그냥 뭐,
네. 빨리 하시겠어요?
아, 제가, 네, 시간 관계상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여기 이쪽에서는 육오사삼이를 했지만 저는 임의로 제 마음대로 지금 집어넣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법의 제스처를 취하면 놀랍게도, 아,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넣으세요, 메이.
아, 들켰네.
아, 빨리 넣어요.
속일 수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네.
오! 아, 너무 쉬웠어요, 여태까지.
쓰러질 뻔했어요. 네, 네.
근데 다니엘, 우리 둘이만 하니까 짜고 하는 것 같죠?
네. 아, 짜고 하는 것 같다. 정확한 지적이에요.
음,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여기 계신 분들한테 한번 도움을 청해 볼까요?
어, 그럼요.
어, 폴.
아, 네.
네.
아, 폴인가요?
어, 폴.
<laughs> 네네.
자, 그러면 우리 폴이 정한 숫자를 순서대로 한 번만 불러봐 주실래요?
어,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네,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삼, 네, 일.
아, 삼,
아, 우리 메이가 선글라스 껴서 눈이 잘 안 보이나 모양이네요.
일.
<laughs> 자, 육.
아, 육 확실한가요?
네, 육입니다.
네.
네, 다음은 사.
사라.
네, 사.
네.
네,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사.
그리고 마, 이입니다.
네.
이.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저는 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 네. 오. 자, 그러면
어, 좋습니다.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한번 해볼게요.
음, 음.
네. 자, 똑같이 올리지는 않을 거고요. 저는 조금 다르게.
좀 생각 있게 올리시는 것 같은데요?
생각이 없습니다. 원래 사는 게 생각 없이 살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네, 하나 올리고, 자, 좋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숫자들로 배열을 했고요. 제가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 마법의 통으로 잘 집어넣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죠. 네, 얘가 저를 좀 거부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어, 그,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제가 다시 한번 숫자를 고쳐볼게요.
아, 그러시겠어요?
음, 한번 사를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네. 아, 옆으로 놓는다고요?
네, 가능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네네.
네, 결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네.
하셔도 돼요, 지금.
네. 아, 제가 결정하라고요?
아니요, 바꾸셔도 돼요.
<laughs> 제가 바꿀까요?
<laughs> 네.
네네네. 자, 제가 다시 한번 제스처 취하면,
우!
네.
하이파이브.
네. 어, 올 하반기에도 저희 피비분들과 저희 모두가 소통이 잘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까지 마술사 다니엘.
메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우리 정말 이렇게 마술 준비해 주신 우리 다니엘 리 그리고 메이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분 좀 궁금하실 수 있겠는데 우리 눈치 빠른 피비 팀장님들께서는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미국 이름은 저희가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마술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한국말로는 이환주 세무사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우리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렇게 세무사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한테 카톡이 지금 계속 와요.
아, 그럼요. 열심히인데, 열심히.
도대체 이 금발의 여성분 도대체 누구냐? 왜 가발을 쓰고 저러고 있느냐? 저희 사업부의 그 브이엠을 담당하고 있는 또 피비를 꿈꾸는 예비 피비 우리 박수영 차장이신데, 한 가지 오해가 좀 있을 수 있는 게 이 가발 쓰고 선글라스 쓴 거는 본인의 자발적 의지에 의해서 일어난 거지 제가 강요를 하진 않았다는 거를 좀 많이 좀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거를 처음에 준비하면서 이게 아 뭐 이렇게 동네 학예회 같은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를 많이 했는데 어 정말 우리 공연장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마술쇼를 정말 식음을 전폐하고 한 달 동안 준비하신 우리 두 분께, 우리 피비분들께 다시 한번, 그리고 우리 객석에 계신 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저희가 오늘까지 준비한 순서는 모두 여기까지고요. 이제 상반기가 저희가 사 영업일 남았습니다. 우리 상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요. 하반기 좋은 컨텐츠로 피비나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이, 우리 다니엘, 우리 다 같이 손 흔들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